안녕하세요, 푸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왔던 각종 레진 복제본들 소개를 할, 할 거예요. 레진 복제본들 소개를 할 건데 이건 한 달 동안 만든 거라서 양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한 개씩 만든 거는, 한 개씩 있는 거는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것들이라서, 그리고 일단 만들고 있는 거 소개하자면 야채 토핑, 야채 복제본이고요. 오유마루로 이렇게 목, 이걸 뜨면 됩니다. 몰드, 몰드, 몰드를 뜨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복제본들은 이렇게 토핑함 두 개에다가 넣어놓고 있고요. 좀 축소 좀 하자면, 네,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일단 위에 것이 적으니까 위에 것부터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것들은 제가 오늘 만든 거예요. 일단 이거는 제가 땡땡이 젤리라고 이름을 붙였던, 이름을 붙인 젤리입니다. 젤리, 제대로 된 젤리 완성작은 제가 루비의 미니어처와 교환을 해서 얻고요. 이거는 중간에 색을 섞어놨어요. 노란색으로 하다가 파란색으로 하다가 그랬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장미 몰드 뜬 거예요. 디피용으로 사용 가능할 것 같아서 일단 몰드 떠놨고요. 이렇게 두 개 복제본 있고 파란색으로 뜬 복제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푸딩 복제본. 제가 미니를 사랑하는 남자와 어머, 제가 미니를 사랑하는 남자와 교환을 했을 때 얻었던 몰드인데 이렇게 보면 삐뚤게 돼 있어요. 여기 지금 물감이 묻어있어서 이런 거와, 그리고 제가 폴리머 클레이로 직접 만들었던 하트 젤리. 입체 하트라서 레진으로 만들 때 하트는 빨간색으로 하고 밑에는 흰색이나 그런 다른 색으로 가능합니다. 이거 완성작도, 이 하트 젤리 완성작도 그 루비의 미니어처한테 가 있고요, 지금. 그리고 이거는 젤리 몰드, 하나씩밖에 없는 몰드인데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 노란색이랑 황토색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이거 반짝거리는 금색으로, 어, 여기 이렇게 보면 금색으로 제작한 거고요. 지금 이렇게 크기별로 한 개씩 있습니다. 진짜 미니 젤리. 크기별로 한 개씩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 다음에는 파란색으로 뜬 제가 잼쿠키 만들기 동영상을 찍었다가 삭제했었는데 그 쿠키의 몰드가 됐던 복제본들입니다. 검정색과 파란색 있는데 검-, 파란색 네 개, 검정색 네 개예요. 이거는 색깔 교환 가능합니다. 제가 이따가 카톡 아이디랑 적어줄 건데 교환 가능하고요. 교환했, 교환했을 당시는 이렇게 종류별로 이렇게 네 개씩 네 개씩 사이즈별로, 종류별로 사이즈별로 색깔은 랜덤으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것도 잼, 잼쿠키 만들었을 때 썼던 거고, 일단 이건 레진이기 때문에 아이클레이든 뭐든 하나도 안 달라붙고요. 달라붙었다고 이렇게 모양이 변하진 않아요. 그리고 이건 잼쿠키 만들었던 건데 동영상 찍었다가 삭제했거든요. 이게 이거는 꽃 잼쿠키. 이렇게 보면 꽃 잼쿠키랑 이건 그냥 잼쿠키랑 이렇게 있어요. 일단 첫 번째 토핑함, 작은 토핑함은 끝났고요. 이제 큰 토핑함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대박 많은, 정말 대박 많은 그런 거고요. 일단 이거는 플라스틱 점토로 만든, 아니, 하얀색, 하얀 그런 에포, 하얀 에폭시로 만든 금붕어고요. 일단 사이즈는 두 가지가 있는데 은색도 있고 금색, 여기 은색, 검정색, 하얀색, 그 다음에 이거는 황토색, 그리고 이거는 금색, 이렇게 지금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금붕어는 큰 사이즈랑, 잠깐만요. 음. 큰 사이즈와 작은 사이즈가 있고요. 확실히 차이가 나죠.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큰 사이즈와 작은 사이즈가 있는데 이것도 교환 당시에는 아주 랜덤으로 보내드리게 됩니다. 이거는 조개. 조개는 하나씩밖에 없어요. 제가 이렇게 봤는데 하나씩밖에 없는데, 그래서 조개는 교환한다고 하면 세 개를 그냥 다 보내드리고, 그리고 이따가 교환 공지를 잠깐 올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일단 이거는 사이즈가 두 가지예요. 작은 와플, 큰 와플인데 이거는 검정색 와플, 은색 와플, 황금 와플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와플, 이것도 와플인데 이런 와플 있잖아요. 촘촘한 와플, 좀 작은 와플도 있고 좀 큰 와플, 좀 큰 와플도 있고, 이거는 플라스틱 점토로 만든 와플입니다. 이런 것도 있고 조각으로 된 와플도 있는데 제대로 된 조각은 없어요. 이런 와플하고 그리고 이런 와플, 조각 와플 두 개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잼쿠키 만들었던 건데 아니면 초코송이, 초코송이 그 초콜릿 부분 같이도 생겼습니다. 이것도 색깔별로 세 개씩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초콜릿, 초콜릿인데 제가 색깔을 이상하게 해서 초콜릿처럼 안 보일 거예요. 지금 파란색 초콜릿, 네모난 초콜릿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황금색이랑 검정색 있어요. 검정색이 아니라 이건 초콜릿색인데 초콜릿 같이 보이잖아요? 초콜릿처럼 보이는데. 그리고 이거는 진짜 초콜릿. 이거는 딸기잼으로 만든 초콜릿이고, 이것도 딸기잼으로 만든 초콜릿. 초콜릿의 종류는 이거하고 구멍 뚫린 거하고 찌깐한 거 이렇게 세 개 있어요. 색상은 보시다시피 은색, 금색, 빨간색, 검정색이 있어요. 그리고 안에 하나밖에 없는 이거 복제본으로 사용이 불가능한 흰색 화이트 초콜릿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물컹물컹한데 안 찢어져요. 그리고 이거는 생크림. 이거 똑같은 거 여러 개 뜬 거 아니고 한 개로 뜬 거예요. 제가 전에 식빵 만들 땐가 소개해드렸던 건데 지금 이렇게 많이 생크림 만들어 놓고, 이것도 생크림인데 큰 거 작은 거랑, 그리고 잘 보면 이렇게 회오리 돼 있는 거하고 일자로 곧게 뻗어 있는 게 있어요. 자, 이거는 몰드 뜬, 다 몰드 뜨고 나서 한 일주일쯤 있다가 발견한 것 같아요. 크기가 똑같아서 봤더니 무늬가 달라가지고. 끝! 이렇게 해서 별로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